이번에는 조금 특별한 방법으로 이동해 볼게요. 시간을 건너뛰어서 19년 뒤의 인천으로 함께 떠나봐요. 자, 조선 최초의 성냥공장 조선인촌 주식회사예요. 1917년에 이곳 금곡리에 설립되었죠. 그저 옛날 공장인데 무슨 재미가 있냐고요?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아, 나오네요. 여공들의 퇴근 시간이에요. 저 빛나는 등불의 무리가 보이시나요? 하늘에 펼쳐진 별빛만큼이나 아름답네요. 저들은 조금 전에 마주쳤던 여공들이에요. 하루 13시간이라는 힘겨운 노동 후에도 배움의 열망으로 저렇게 줄지어 어두운 길을 걸었답니다. 그들이 어디로 향하는지 우리 먼저 가볼까요? 자, 여기가 조선인촌 주식회사 여공들의 배움터 계명학원이에요. 사람들은 흔히 개미학원이라고 불렀죠. 혹시 이 건물 눈에 익지 않나요? 맞아요. 우리가 시간여행 전에 머물렀던 알렌 별장이에요. 알렌이 떠난 뒤 여러 사람의 손을 거치다 1927년 이순이라는 분이 정착해 이곳에 계명학원을 세웠죠. 멀리 조선인촌 주식회사도 보이네요. 여공의 등불도 차분히 배움을 향해 다가오고 있네요. 그들의 계몽에 대한 의지가 독립의 초석이 되었답니다. 우리 조용히 그들의 모습을 지켜봐요. 자, 이제 밤이 늦었으니 돌아가야 할 시간이네요. 짧은 시간이나마 의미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이곳에 온 것과 마찬가지로 시간을 따라가셔야 해요. 계명학원의 시간의 문을 불러놨답니다. 조만간 다른 멋진 장소를 안내했으면 좋겠어요. 조심히 가세요.